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글 애드몹에서 카카오 애드핏 변경에 대한 방법과 관련 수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제가 요게 그 바꾸고 싶어서 바꾼 건 아닌데요. 어, 구글 애드몹이 그 애드센스라는 것과 연결이 되고요. 제가 이 애드센스 계정이 정지가 됐습니다. 혹시 안 보신 분들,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링크를 하나 어, 올리겠습니다. 요거는 어, 한번 보시고요. 반강제적으로 plan B라고 생각한 카카오 애드핏으로 어, 바꿨는데요. 사실 어, 지금 막 애드핏으로 바꾸기를 원하신 분들이 사실은 별로 없잖아요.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변경 방법은 카카오 애드핏에 들어가셔가지고 일단 에스디케이를 음, 어, 어떻게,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보면 됩니다. 자, 세 군데 바꿔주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이제 그, 그 Gradle 관련된 그 포함해야 될 에스디케이 설정 부분, 그리고 어, 화면, 레이아웃 부분, 레이아웃에서 이 애드핏을 기존에 애드몹 했던 데하고 바꿔줘야 돼요. 그리고 소스, 자바 소스에서 어, add 어, view를 해주는 부분이 바뀝니다. 그 세 가지 위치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말씀드린 위치는 어, build 점 gradle에 해당이 되고요. 여기에 어, 이러한 어, com 점 카카오 점 애드핏을 포함을 시킵니다. 일단 이걸 포함을 해야 이제 그 에스디케이가 사용을 어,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포함하는 걸 추가를 하고요. 화면에서 해당 광고를 이런 식으로 그 엑스엠엘로 어, 추가를 하는데요. 어, 카카오 애드핏 이 부분이 배너 광고를 포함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소스상에서 광고를 띄워야 될 부분에서요. 자, 보통 create에서 하죠. onCreate에서. 그러면 onCreate에서 이렇게 addView를 엑스엠엘에 정의된 addView를 가져와서 어, set client 아이디 요거 하시고, 그 다음에 set listener 여기 이제 어, 설정을 하시고, 어, 여기서는 이제 그 add view를 load 해주시면 배너 광고가 load가 됩니다. 어, 한 가지 유의사항이 하나 있더라고요. 유의사항. 이 애드, 애드핏 사이트에 가셔서, 가셔서 뭐 계정이라든가 이제 앱을 등록을 하잖아요. 앱. 앱이 이미 그 구글 플레이에 일단 있어야 돼요. 구글 플레이에 올라가 있어서 구글 플레이에 올라간 그 패키지명, 패키지명을 입력하게끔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나는 뭐 이거는 사실 애드맵도 마찬가지였는데 애드몹도 유사하긴 한데 이걸 적용을 해야 돼요. 이 소스를 적용해야, 저 같은 경우 이 적용을 안 했다가 어, 보류를 한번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이걸 이 소스상에 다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궁금하신 수익 관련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수익 관련해서는 아마 애드몹도 그렇고 정확한 금액을 노출시키는 거는 뭐 관련 뭐 그 제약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긴 어려울 텐데, 저는 뭐 어차피 앱을 만들고 이렇게 뭐 제가 경험한 것들을 공유하는 차원이기 때문에 좀 말씀드릴게요. 뭐 얘기하기가 좀 조금 곤란한 부분도 있, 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일단은 그 배너가 뜨는 로딩 속도가 애드핏이 너무 느려요. 애드핏이 느리다 보니까 이게 아마 노출수 자체가 어, 굉장히 줄었어요. 제가 체감하기로는 어, 삼분의 일 정도로 준 것 같아요. 또 하나의 문제점은 뭐냐면 이 수익에 관련된 그 애드몹과 애드핏의 그 단가 자체가 차이가 꽤 납니다. 그러니까 단가가 어, 기존 같은 경우는 애드몹 같은 경우에 제가 노출이 대략 오백 정도? 자, 오백 건이 클릭이 한 몇 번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. 대략 열 번 정도 잡을게요. 그랬을 때 하루에 오 달러에서 어, 많게는 한 십 달러 정도가 수익이 됐었거든요. 그런데, 그런데 일단 이거 자체 숫자가 줄어서 한 백오십 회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일단 적용하자마자. 어, 그리고 나서 이 클릭당 여기에는 애드핏은 아마 조회수도 뭐 지불을 해준다고 하는데 조회수 자체가 너무 적으니까 큰 의미는 없고, 어, 클릭당이라고 해봐야 한 백 원 수준인 것 같아요. 대략. 뭐 이것도 정확한 금액을 얘기 드리긴 어려우니까 오십 원에서 백 원을 잡는다 하더라도 어, 이게 자체가 지금 오백에 열 번 잡았으면 지금, 어, 한 삼 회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. 사실 과거에 그 카카오가 그, 음, 아담이라는 그 광고 플랫폼이 있었고 다음이 있었고 그거를 그대로 아마 가져온 거로 보여요. 근데, 어, 이런 식의 보상 체계면 누가 애드핏을 쓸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대안은 일단 애드몹밖에 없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혹시 애드몹과 애드핏을 고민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그냥 무조건 일단 애드몹인 것 같고요. 수익 면에서는 당연하고, 애드핏은 어떤 분들이 쓰시고 계실까 궁금함마저, 어, 드는 상황입니다. 음, 일단 로딩 속도 문제인 것 같고요. 일단 로딩 속도에 대한 개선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그 부분하고 이 클릭당 보상은 너무 적다 어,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거는 그냥 참고해서 알아두시고 혹시 고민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어, 될 것 같습니다. 음, 오늘 어, 구글 애드몹에서 어, 애드핏으로 어, 변경 방법 간단히 말씀드렸고, 수익 관련돼서는 어, 카카오 좀, 음, 조금 실망스러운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. 어, 관련해서 조금 더 이런 내용들 중에 궁금하시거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또 경험해본 내용들은 공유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